뭘. 난 잘못 없어.
아 진짜 깜짝 놀랐네.
싸운다 했잖여.
화장실 간다고 해서 사라졌던 적이 있잖아요.
아 그거는 그때고. 그, <laughs> 그, 예.
<laughs>
아이 씹새끼들이 왜 자꾸 기어, 쳐 기어 올라가고 있어. 꺼져. 여긴 내 춤판이야.
거부권.
오씨.
자리까지 빼앗기다니. <laughs> 어디로 가실?
아하. 잔잔하게 할래, 핫하게 할래?
일단은 뭐냐, 핫하게 하다가 두 번 죽었으니 이번엔 좀
잔잔바리로?
음, 잔잔바리로 갑시다.
네. 그러면은 여기가 넓 여기가 준내 넓어가 도시가 넓어가지고 잘 안 부대 안
정크야드? 정...
아무튼 핫하긴 함.
부대끼기는.
<laughs>
아니 여기 넓어가지고 잘 안 부대껴.
아니죠?
내려.
아 뭐야 저기야? <laughs> 저기.
어.
<laughs>
여기 좀 북쪽 북쪽에서 타자.
일단 하나 보인다. 사람 하나. 둘, 셋, 넷, 다섯.
아무튼 많음.
다섯 팀이라는 거야? 아니면 다섯 명이 보인다는 거야?
둘,
영.
다섯.
개 많은데요?
이 아니라 다섯 팀은 되는 것 같아. 존나 많아.
다 절로 간다.
아이고 이거 찍혔는데? 골치 아프다.
아이.
띠용띠용.
띠용띠용 와이 와이.
띠용띠용 워이 워이. 커트. 하나 커트.
First blood.
퍼스트 블러드라고 하니까 존나 멋있네. <clears throat>
<laughs> 아 규규 뛰는 소리였구나. 깜짝 놀랐네.
네, 그렇습니다. 총소리.
미사냐 베릴이냐. 베릴 베릴 가자.
오 깜짝이야!
나이스.
확킬.
네.
나이스.
나 이소 좋아.
좋고요.
예고수.
네? 와 진짜 깜짝 놀랐네.
럴스 럴스 크로스이치.
다들 슬슬 손이 풀렸나 본데 싸움이 좀 되는데.
아니야 이거 상대방이 문 안에 낑겨 있어가지고 죽인 거지.
<laughs>
아니.
Hi hi.
얘 대가리 있나? 대가리 있다.
여기 좌측.
잠깐만. 오케이. 나이스.
기절.
나이스.
Hello motherfucker.
신났네 아주.
서터리머님 그런 상스러운 대화를 하시면 안 돼요.
안 되긴 뭐가 돼.
아, 나무 오케이. 나이스.
기절.
오케이.
좋아요.
뒤에 하나 더.
오케이.
확킬.
나이스. 어.
굿.
굿.
얘 뭐 아무것도 든 게 없냐? 얘 뭐 아무것도 든 게. 한, 하나 못 잡았지?
오케이. 어. 어디로 갔지?
좋아요. 팀 하나 끝낸 것 같은데?
어, 어.
어, 다행이다.
우리 일단 붙자, 붙자.
합류합시다.
음.
그리고 일단 내가 체력이 없어.
아.
그리고 먹을 것도 없어.
회복부터 해.
<laughs> 먹을 것도 없어.
이런 씨. 잠깐만. 놨어.
오, 네. 나 배낭도 없음. <laughs> 배.
쓰레기인가? 아니.
<laughs> 배.
여기 가방 있지 않나? 시체. 여기 시체 가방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이래 가방.
일단 저거라도 먹어야 돼. 아, 양호.
저희 좀 가야 되긴 하거든요.
네. 위로 올라가야 돼요.
음.
가겠습니다.
그래도 어째 다 살아나왔다? 어, 여기 차 있다. 차 타고 가자.
음.
바로 가? 아니면은 좀 더 파밍할 거야?
에미사.
오케이, 갈게.
힐 키트이 없는 게 조금 아쉽다. 육백 카고팔 내가 들고 있어. 필요한 사람 가져가.
카고파 하나 더.
여기 헬멧 이뚝 있다.
어, 어.
오, 아드레날린 주사기 개꿀. 어, 렉 걸려, 렉 걸려. 안 돼, 안 돼, 안 돼.
여기도 헬멧 이뚝.
일 분?
부스스 여기 있고.
레드스타트. 스스는 조금. 어, 이거 안 터지나?
고고고. 저기요?
아저씨!
아! 아! 아차!
이게 컬리맨?
우후!
포르자 하세요? 포르자.
이샤. 내가 가는 곳이 길이지.
그건 맞다.
그렇다고 날면 안 되지.
우후! 아!
아,
좆됐다. 아!
아, 사장님, 아.
아차차차차. 아니, 씨발! 어, 씨발, 진짜 뒤집어지네? <laughs>
괜찮아. 그럴 수 있지.
진, 진짜 뒤집어지네.
왜 이렇게, 뭐야.
방향.
어? 아니, 형 쏜 건데?
씨발.
아.
제대로 하시라고요. <laughs>
제가 운전이 미숙해서.
옥탑 크루의 저거 아니었어?
전,
전문 운전기사 아니었어?
저는, 저는 모초입니다.
지옥행 기사. 다 털려있네.
그래도 톰슨보다는 유엠, 유엠피가 낫지.
유엠피 나인.
과연 그럴까?
어, 깜짝이야. <laughs>
총소리.
밴딧 안에 사람.
어, 총소리.
밴딧 안에 사람.
어디 아는 사람?
여기 노란 핑.
양호.
야.
어딨지?
에이아이야?
우리가 쏘는, 우리가 쏘는 거야?
아니야.
어디야?
에이.
아니야, 에이아이 아니야.
총구화염이 안 보이냐 왜?
소형기 달았나?
저 비행기 안에 있는 것 같은데? 어?
음, 비행기 뒤, 아, 씨발. 어디서 땄는데?
녹핑, 노란핑?
아. 레드 존인데요?
안 돼.
어, 클릭하기?
컷.
잘못. 나이스. 내가 날 쏜 건가? 나는 딴 놈한테 쏘인 건가? 모르겠으면 건물 안에 들어갑시다요.
모르겠소요. 모르겠소요.
소리도 들리네.
모르겠소요.
아, 들 거 없으면 후라이팬 들으면 좋음.
음,
이 정도, 이 정도?
우. 참.
저희 뛰어야 돼요. 바로 뛸 필요는 없구나.
가깝네.
총소리.
S쪽. 아니 W, 에스더블유인가?
이쪽 방향.
어디, 어디, 방향, 방향, 방향.
여기, 여기.
저 집이야?
어. <clears throat> 파란 집.
아, 파란 집. 파란 집에 하나, 그리고 옆에서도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.
여기.
오케이. 나이스.
헤드샷, 기절.
나이스.
기절.
확실 아니야, 기절이야. 팀 있다.
확킬.
어씨. Kill.
나이스.
나이스.
위쪽까지 푸시?
즉사지.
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.
어.
피피피피피피 피 채워야 돼.
<clears throat> 적당히 먹고 자기장 바깥쪽 타면서 들어가시죠.
Kill. Kill, heal pack 갖고 싶다.
들고 있을 사람이.
잼구팔도 재밌긴 한데 힐캣이 제일 재밌는 것 같다.
<laughs>
들고 있으라고? 어디? 뭐?
응? 움직이긴 해야 될 것 같은데. 일 분 남았다.
음, 슬슬 올라가죠.
언덕 위로 갈까? 아니면은
일단 자기장 안쪽으로 들어가죠.
저 언덕 위. 자기장 아니, 아, 바뀌구나. 으흠. 그러면은 일 번 방향으로 가야겠네. 아, 저기도 좀 그런데.
음, 너무 개활지라. 최대한 뭐 엄폐물 끼면서 가야지.
요 집이 문제란 말이지.
아 진짜 렉 오지게 걸리네.
어쩔 수 없지.
얼마나 먹을 게 있다고 파밍을 하고 있어?
응? 탄 챙기고 있었어.
나는 저거 뭐냐, 저거 쟤 뭐냐, 저거 방탄, 방탄 갈아야 돼. 일단 임자기장.
아, 씨발, 힐캐 절대 안 나오지.
조그만 집에는 거의 없지.
여, 여기에 그런 게 안 나왔나?
있을걸?
있었나? 맵마다 그런 게 나오는 게 좀 다르긴 하거든.
아, 그래?
응.
어떤 총은 어떤 맵에서만 나오고 하는 게 있어.
아,
오케이, 알겠습니다.
다음 자기장 보고 움직입시다.
오토바이 소리.
음, 우리 뒤쪽이야.
애니, 애니,
뒤에.
뒤에. 저 째시는 것 같은데?
했는데
음, 제발 가. 제발 가.
저기
저기!
여기.
오케이.
저기 차 온다, 우측에.
어,
한 명 기절.
엄폐물 끼고.
나이스.
한 명 기절.
저기 하나 더 있어.
우리가 째던, 째던 애 기절이야.
음.
네,
연막 깔고 나온다.
나이스.
기절. 어씨 들어왔다.
네,
우리 자기장 들어가야 되거든?
여기.
조금 멀어.
이번 아,
있어, 아직?
어, 있어, 한 명.
아직 있어.
여기, 여기. 여기.
아, 그러네. 머리 보이네.
여기다.
어, 확인했어.
여기도 있어.
둘 있다, 둘.
응, 나이스.
기절.
멀리서 쏜다.
님 그러다 죽어요.
나?
아니, 키니쿠.
나.
여기 아직 있다.
네.
우리 자기장 멀다. 가야 된다.
여기
네.
가자.
지나갔어. 우리도 이동하자.
일단 키니쿠랑 합류하자.
네.
아, 저거 좀 거슬리는데.
한 대 맞췄다. 아이고 씨발.
못 살리나?
일단 빼야 될 것 같은데.
내 뒤쪽에서도 있거든?
음.
못 살릴 것 같아, 저거.
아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일단 버려. 가야 돼.
일단, 일단 빼. 가야 돼.
빼면서 위치 좀 잡으면서 빼야 된다.
여기 있었거든? 맞나?
쏘는 소리 들린다, 뒤에서. 어? 돌돌돌돌돌. 아씨, 너무 먼데?
나도 버려야 될 수도 있다.
앞쪽에 차 한 대?
어, 저쪽, 저쪽 붙었다. 우린 가자.
음흠.
어, 여기 사람.
아이고.
나, 나 헤드샷 당했어. 나 버려.
어디죠?
나도 버려야 될 듯.
우리 다 버려야 돼, 그러면.
아이고. <laughs> 어, 버리.
이쪽, 이쪽 방향에도 있어.
어, 그래도 이번에 전투 좀 했는데.
아, 좀 괜찮았네.
아, 그, 아, 킹치만.
에, 반은 먹었네, 뭐. 반.
음.
양각 먹, 아 양각, 양각당해서.
음. 빨리빨리 빼고 그랬다.
그러, 그러니까. 저기에, 저기에서,
아, 우리가 이동 차가 뭐가 있었어야 됐어. 너무 멀었어.
음.
아니, 그, 이, 이, 이동차도 이동차인데, 아까 그, 뭐냐, 한 팀 붙었을 때 있잖아, 작은 집.
자리부터 빨리 잡아야 되는데.
지연당, 지연당했어.
어, 어, 거기에서 너무 오랫동안 붙들려 있었어.